네, 안녕하세요. 2학년 학생 여러분. 자, 오늘은 별의 진화 과정 중에서 별의 이제 마지막 단계, 별의 종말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는 성운에서 원시별을 거쳐서 주계열, 그리고 거성 단계에 이르는 별의 일생 중에서 일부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자, 오늘은 별의 종말, 그러니까 거성 단계 이후인 별의 종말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페이지는 156페이지. 자, 내용 볼까요? 자, 별의 종말. 먼저 이제 이 별의 그 종말 단계는 별의 질량에 따라서 이제 나뉘어집니다. 근데 먼저 여기서는 우리 이제 태양과 비슷한 질량을 가진 별들의 종말 단계부터 알아보고, 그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에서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들의 종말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질량이 태양과 비슷한 별들은 거성 단계를 지나면, 자, 이게 거성 단계죠. 수소각 연소, 수소 껍질이 연소가 되면서 중심부는 수축하고 가장자리는 팽창하는 거성 단계가 이제 지나면 이 중심부 주변에 있던 수소도 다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 소모되겠죠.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중심부는 수축하겠지, 그지? 중심부는 수축하고 바깥층은 수축과 팽창을 반복합니다. 무슨 소리냐 하면, 자, 중심부는 이제 더 이상 수소 핵융합 반응이 없으니까 팽창되는 열 에너지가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수축하죠. 자, 수축하고, 자, 그럼 이제 주변부도 어떻게 되겠어? 같이 이제 이 팽창하는 힘이 없으니까 얘도 수축하겠죠, 그죠? 그러다가 이제 중심부가 수축해서, 수축하면 어떻게 돼? 에너지, 열이, 자, 온도가 높아지지. 수축하면, 그죠? 네, 온도가 높아지면 다시 또 그 열에 의해서 주변부가 또 팽창하고, 팽창해 또 식으면 다시 또 수축하고, 수축해서 다시 중심부의 온도가 높아지면 또 팽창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중심부는 수축하고 이 주변부는, 바깥층은 수축과 팽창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러한 반복 과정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다 보면, 자, 이런 식으로 보세요. 네, 가장자리 부분이 이렇게 우주 공간으로 방출돼요. 중심부는 그대로 남고, 이렇게 중심부는 그대로 남고, 가장자리 부분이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축, 팽창, 수축, 팽창이 반복되다가 이제 결국에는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우주 공간으로 확산된다 이거죠. 이러면서 이제 거대한 성운을 또 형성하게 되지. 네, 이러한 성운을 행성상 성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심부에는 수축해가지고, 그죠? 이 중심부는 이 수축해서 일단 별인 상태를 유지하고 이 주변부가 확산되어 가서 이렇게 성운이 된다 이거죠. 이것을 행성상 성운이라고 해요. 자, 질량이 태양과 비슷한 별은 거성 다음 단계로 행성상 성운을 형성하게 된다. 자, 다음 페이지. 이 행성상 성운 단계를 이제 거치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더 이상 이제 이 성운들이 얘가 이제 중력에 의해 남아있지 않고 뿔뿔이 흩어져 버립니다. 쭉 퍼져 나가서 이제 뭐만 남아? 중심부에 있는 이 별만 남아요. 이 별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백색 왜성이라고 그래. 그래서 주변 부분은 이제 우주 공간으로 다 빠져나가고 중심부에서 수축하면서 크기가 매우 작고 밀도가 높은 백색 왜성이 남게 되죠. 이 백색 왜성이 바로 질량이 태양 정도 되는 작은 별의 진화 단계 중 마지막 단계에 해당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백색 왜성은 우리가 앞에서 HR도에서 했듯이 왼쪽 아래에 위치하게 되죠. 온도는 높지만 크기가 너무 작아서 광도가 낮아요. 그래서 HR도상에서 왼쪽 아래에 위치하게 된다. 자, 여기죠. 그죠? HR도상에서 온도는 높지만 크기가 작아서 광도가 낮아. 그래서 왼쪽 아래에 백색 왜성이 놓이게 되는 겁니다. 탐구 한번 해볼까요? HR도의 태양의 진화 과정을 나타내보자. 이 HR도에서 태양의 진화 과정을 한번 나타내보자. 이거예요. 탐구 활동 해볼게요. 자, 태양은 별 전체로 따지면 질량이 좀 작은 천체에 속합니다. 그래서 질량이 작은 태양 정도 되는 별은, 자, 또 원시별에서의 주계열성, 자, 그 다음에 적색 거성, 그 다음에 뭐였죠? 행성상 성운, 마지막에 백색 왜성의 단계를 거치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 주계열도에서 보면, 자, 이게 지금 주계열이죠. 그죠? 주계열성에서 태양이 있었죠. 이 태양이 적색 거성 단계를 거쳐서 행성상 성운 단계를 거쳐서 마지막에 백색 왜성으로 일생을 마감하게 되겠습니다.
뭐 물리적인 특성들을 볼까요? 태양이니까 G형별에 해당되죠. 표면 온도가 한 5800, 아, 5800K, 한 6000K 정도 되고요. 뭐 크기, 강도, 뭐 이런 물리적인 수치는 여러분들, 이제 온도는 좀 의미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뭐 그죠? 크게 뭐 의미 안 둬도 되겠습니다. 적색거성은 어떨까? 얘보다 온도는 낮아져요. 그죠? 온도는 낮아져요. 팽창하면서 크기는 커지고요. 광도가 역시 크기가 커지니까 광도가 높아지죠. 백색왜성은 온도는 더 낮아지고 크기가 작아지고 광도도 어두워진다. 그죠? 이러한 물리적인 관계가 있다. 뭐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요거 과정하는 게 좀 그죠? 의미가 있죠. 그죠? 주기열성을 거쳐서 적색 거성으로 진화하고 행성상 성운 단계를 거쳐서 여기서 이제 뭐 팽창, 수축, 팽창, 수축이 이제 반복되는 거지. 행성상 성운을 거쳐서 마지막에 백색 왜성으로 일생을 마감하게 된다 이겁니다. 다음 페이지. 자, 이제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자, 여기서 요거 보시면 그죠? 질량에 따라서 이렇게 진화 단계가 달라져요. 자, 먼저 질량이 태양과 비슷하거나 태양보다 작은 별들은요, 최종적으로 뭐가 된다 그래서 백색 왜성이 돼요. 백색 왜성, 백색 왜성. 그런데 질량이 큰 별들, 질량이 큰 별들은 최종 단계가 뭐가 되냐면 초신성 폭발, 아니죠, 아니죠. 최종 단계가 아니고요. 자, 정정합니다. 질량이 큰 별들은, 자, 질량이 큰 별들은 초신성 폭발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중성자 별이나 블랙홀로 이제 진화하게 됩니다. 이게 마지막 단계예요. 중성자 별 또는 블랙홀로 마지막 일생을 마치게 되죠. 자, 질량이 큰 별들은요, 중심부에서 핵융합 반응이 멈추면, 자, 질량이 작은 별들은 이제 뭐가 된다 그랬지? 거생을 지나면 행성상 성운이 된다 그랬죠? 근데 이 질량이 큰 별들은 중심부에서 핵융합 반응이 멈추면 이제 빠르게 중력 수축하면서 빠르게 수축하다가 그 힘에 의해서 오히려 이제 폭발해 버려요. 급격히 빠르게 수축하다가 폭발해 버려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초신성 폭발이라고 합니다. 이 모습을 보시면 이 부분 보시면 여기 이제 폭발 전이고요. 초신성 폭발하는 모습이죠. 그죠? 자, 초신성 폭발이 일어나면, 자, 우리가 이제 질량이 작은 별, 행성상 성운 단계를 지나면 이제 백색 왜성이 남는다 그랬지? 질량이 큰 별들은 초신성 폭발이 일어나면 이제 중심부에 뭐가 남아? 중성자로만 이루어진 중성자 별이 남기도 하고요. 이제 질량이 더 큰 별이야. 질량이 가장 큰 별은 초신성 폭발이 일어난 후에 중심부에 블랙홀이 남게 돼요. 블랙홀이 남게 돼요.
그죠? 중성자별의 모습이고요. 블랙홀은 우리가 모습을 볼 수가 없지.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상상도로 그려놓은 모습입니다. 초신성 폭발은 별의 거의 이제 종말 단계를 뜻하지만 이 초신성 폭발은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초신성 폭발 과정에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철까지는 이제 뒤에 가서 나오겠지만 철까지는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은 이 초신성 폭발 과정에 의해서 만들어져 가지고 우주로 공급되면서 이제 새로운 별이 탄생하는데 원동력이 되기도 한다. 자, 앞에서 했던 내용이 요게 이제 정리예요. 예, 별의 진화 과정은 이렇게 우리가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질량이 태양 정도 되는 별, 자, 작은 별이죠. 질량이 작은 별에 속하는 것들은 원시별에서 주계열성을 거쳐서 적색거성, 행성상성운, 백색왜성으로 진화를 해요. 백색왜성으로 진화를 해요. 자, 반면에 이제 질량이 태양보다 큰 별들은 원시별, 주계열성, 물론 이제 위치가 다르겠죠. 여러분들 이거 한번 이 주계열성, 이 HR도 상에서 우리가 이 위치가 다른 거를 알 수 있지, 그지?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별들이 좀 질량이 작은 별들이고요, 그죠? 주계열성 중에 이쪽에 있는 별들이 이제 질량이 큰 별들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질량이 큰 별들이 진화 속도가 더 빠르다, 응? 더 빠르게 진화한다. 이런 내용들도 앞에서 했었지. 보시면 자, 똑같은 주계열성인데 위치가 달라요, 그죠? 이제 HR도상에서 여러분들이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계열성을 거쳐서 자, 질량이 작은 별은 적색거성으로 진화하고요. 질량이 큰 별은 초거성으로 진화합니다. 초거성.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질량이 크니까 거성이 이제 크기가 더 커지는 거죠. 초거성. 초거성. 질량이 작은 별은 적색거성에서 이제 이 중심 부분은 수축하고 주변 부분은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행성상 성운을 형성하는데, 질량이 큰 별들은 자, 이제 중심에서 핵융합 반응이 멈추면 수축하는 힘만 있다 그랬지, 그지? 빠르게 수축하면서 이 수축력에 의해서 오히려 이제 중심부에서 빠르게 수축해서 모이면 이 압력이 엄청나게 강해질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서 이제 빡 초신성 폭발을 하게 되는 거죠. 초신성 폭발. 질량이 작은 별은 행성상 성운 단계를 거치는 거고, 질량이 큰 별들은 초신성 폭발 단계를 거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질량이 작은 별은 행성상 성운 중에서 이 성운 부분이 다 바깥으로 빠져나가서 중심부에 뭐만 남아? 백색 왜성만 남고, 질량이 큰 별들은 초신성 폭발에 의해서 중심부에 자, 중성자로 이루어진 중성자 별이 남고요. 중심부에 블랙홀이 남기도 하죠. 얘와 얘의 차이는, 그러니까 질량이 큰 별 중에서 이 그룹 중에서 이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들 중에서 비교적 질량이 작은 것은 최종 단계가 중성자별로 끝나는 거고요. 질량이 가장 큰 별들은 블랙홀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별은 진화 과정이 별의 질량의 영향을 받는데, 질량이 작은 별들은 행성상성은 백색왜성으로 별의 종말을 맞이하게 되고, 질량이 큰 별들은 초신성 폭발 중성자별 또는 초신성 폭발 블랙홀로 진화하게 된다. 여기서 이제 중성자별과 블랙홀의 진화 경로 차이는 뭐냐면 역시 질량 차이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두 개 중에서 가벼운 별들은 중성자별로 마지막 단계를 거치게 되는 거고, 질량이 큰 별들은 블랙홀로 마지막 단계를 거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질량이 태양 정도인 별, 그리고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들 진화 경로를 나누어서 알아봤습니다. 한 가지 더 추가할 것은 여기서 이 진화 속도예요. 진화 속도. 자, 진화 속도는 뭐가 더 빠르냐? 그죠? 이게 더 빠르죠. 질량이 큰 별들이 중심부에서 연료, 그러니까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는 연료인 수소가 많으니까 핵융합 반응이 빠르게 일어나면서요, 에너지를 많이 방출해. 그러면서 이 진화 속도가 빠릅니다. 빨라요. 그래서 원시별에서 주계열성을 거쳐가지고 이 중성자별이나 블랙홀에 이르는 이 시간이 이 주계열성에서 백색왜성에 이르는 시간보다 더 짧아요. 그러니까 얘가 더 수명은 얘가 더 짧은 거예요. 그러니까 질량이 큰 별일수록 수소핵융합 반응이 활발하게 촉진되면서 별의 진화 속도가 빠르다. 별의 진화 속도가 빠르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하나 볼까요? 분광형이 G형인 별들의 최종적인 진화 단계는 무엇인지 생각해보자. G형인 별은 태양이잖아요. 태양, 그죠? 태양이니까 태양은 질량이 작은 별에 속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최종 단계가 뭐겠어? 백색왜성이겠죠. 백색왜성, 그죠? 네, 백색왜성으로 진화한다. 자, 다음에는 자, 요 개념 정리인데요. 우리가 앞에서 요 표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보기 좋게 다시 한번 만든 거예요. 자, 질량에 따른 별의 진화 과정. 한번 요걸 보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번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한번 보시고요. 자, 선생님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
태양 정도의 별. 1000만 키에 다다라서 수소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서 주계열성이 되죠. 자, 다음 단계 뭐죠? 주계열성. 다음 단계가 지금 태양 정도의 별이야. 질량이 작은 별이야. 적색거성이죠. 적색거성. 이게 뭐지? 행성상 성운. 그죠? 행성상 성운. 중심부에 있는 별이 있죠. 이제 나머지는 다 이제 흩어져 나가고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뭐만 남아? 중심부에 있는 이 별만 남지. 이걸 뭐라고 한다? 백색을 띠는 백색 왜성이라고 하죠. 백색 왜성. 다음 질량이 태양보다 큰 별, 질량이 태양보다 큰 별. 이제 원시별에서 시작을 하죠. 원시별에서 자, 1000만 키에 도달하면 수소핵 융합 반응이 일어나면서 뭐가 돼? 이렇게 주계열성이 되죠. 수소핵 융합 반응이 일어나면서 이제 가장 그 수명, 그러니까 별의 진화 과정 중에서 가장 오랜 시간 동안을 머무르는 단계지. 자, 질량이 이제 큰 별이야. 그럼 백색왜성 다음에 이제 뭐가 돼? 초거성이 되죠. 그죠? 초거성. 초거성으로 진화한 후에 폭발하죠. 초신성 폭발. 이렇게 되면 이제 질량이 작은 별은 중성자별로 진화하고요. 질량이 큰 별은 블랙홀로 진화하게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별의 진화 단계를, 별의 진화 과정을 우리가 두 시간에 걸쳐서 알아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칠게요.